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작년 오월경에 사우디아라비아 통신 정보기술부 장관 압둘라 알 서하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천이십육 년에 십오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생산하고 수출할 것이라고 밝혔었는데요. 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에는 생산량을 늘리겠다는 것은 앞으로 사우디아라비아 국가 경제를 다각화하려는 광범위한 노력을 보여준다는 것이고, 킹 압둘라 이코노미 시티의 산업 토지 부지를 루시드는 삼천만 달러 규모의 임대 계약을 발표했었고, 앞으로 지속적인 공장 확충을 하려는 노력하려는 모습들을 보여줄 것입니다. 결국엔 피아이에프가 루시드에 투자를 하게 된 주요 원인이었던 배터리 기술 리더십을 바탕으로 전기차에서 영향력과 입지를 다질 수 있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포착하려는 일환이죠. 그리고 금리 인상과 동결의 영향에도 불구하고 현재 세계적인 전기차 시장 상황 속에서 전기차 시장의 성장성은 작년에 연평균 복합 성장이 이십칠 퍼센트 정도 보여줬고, 앞으로 전기차로 넘어오는 수요는 점진적으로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루시드 에이엠피투 공장을 활용하여 고객에 대한 전략을 재평가하도록 루시드에게 강력하게 요구함으로써 사우디아라비아 내에서 전기차로 인한 수입을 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도록 도전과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천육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 제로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그때까지 긴 시간처럼 보이겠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사우디아라비아도 세계적인 탄소 중립의 추세에 따라가기 위해 현재보다 더욱더 엄격한 탄소 통제를 따라야 한다는 것이고, 이로 인하여 사우디아라비아를 포함한 중동 국가들은 친환경 자동차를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필수적으로 선택을 해야만 하고 선호를 해야 하는 시기로 나아가게 되면서 전기차 시장의 경쟁은 더욱더 치열해질 것입니다. 루시드의 사명인 인간의 경험을 중심으로 가장 매력적인 전기차를 만들어 지속 가능한 에너지의 채택을 촉진시키는 것이다라는 사명처럼 루시드는 친환경 전기차 혁명을 촉발하려는 야심찬 목표를 설정했고, 루시드가 중동 시장에서의 성공과 실패 과정을 겪으면서 이러한 자양분의 경험들을 통하여 앞으로 사우디아라비아를 넘어 주변 걸프 국가들에게 큰 영향력을 주고 수출 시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 앞으로 추후에 루시드가 중동 시장에 특화된 모델들을 출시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과적으로 전기차의 하드웨어 기술력이 기반이 되어야만 소프트웨어도 동시에 발전을 이룩할 수 있다는 것이고, 진짜로 소비자가 원하는 것은 전기차를 타야만 하는 인프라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기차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만 하는 것들 중에 제일 중요한 주행거리, 충전 속도, 홈 차징을 포함한 충전소와 보조금 등 같은 편안함과 편리함을 추구해 줄 수 있는 것들을 고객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다면 앞으로 루시드는 전기차 업계의 주요 플레이어가 될 것입니다. 성장주 투자의 대가 켄 피셔는 과거는 결코 미래를 예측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어떤 일이 특정한 방식으로 발생했다 해서 그것이 미래에 똑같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만약 과거의 기록에만 의존해 시장을 헤쳐나갈 경우 앞으로 투자를 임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자주 길을 잃을 것이라고 말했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인가가 일어날 것이라 예측해서도 안 되고 시장은 믿기 힘들 정도로 복잡하기 때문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발생하기도 하죠. 그래서 투자는 확실성이 아닌 확률의 게임이고 어떻게든 합리적인 확률을 선정하는 작업을 했다면 우리의 자산에 대한 가치를 믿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됩니다. 아무리 훌륭한 자산을 보유했더라도 그러한 자산들이 가끔은 틀릴 수도 있겠지만 미래에 남들이 원하는 기대를 충족시켜 줄 수 있고 미래 가치가 점점 커져가는 자산이라면 실패 확률을 낮추게 될 것이고 나중에는 큰 자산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시기가 올 때까지 투자자로서 모니터링 하면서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바라봐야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